우리 진민호 선생님이 운동 전에 먹었던 음식, 운동한 후에 먹은, 먹는 음식, 운동 전 후에 먹는 약들 있잖아요.
네. 네. 아, 보충제.
보충제.
네.
어, 약이라는 게 좀 이상하다. <laughs> 그 보충제 어떻게 합, 합쳐서 드시는지 이런 게 궁금하더라고요.
<laughs> 음. 네네. 네.
저뿐만이 아니고 일반, 일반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르잖아요. 그 중에 첫 번째, 운동 전에 먹는 음식. 네.
크게 우리가 diet 하거나 이럴 때 방해가 되지 않으면서 단백질도 좀 풍부하고 이래서 즐겨 먹었던 음식인데,
네. 아, 아.
그대로 한번 포장을 해본 건데, 네.
아, 요거를 진짜 시합 전에?
먹었을 때 괜찮았던 요거를 또 때때로 이제 소스만 조금씩 변경해가지고
아, 그러면 네네. 아, 소스 넣어서.
소금 후추나 아니면은 식초로 바꾸고, 네, 요거는 뭐 그냥 치즈예요.
아, 샌드위치랑 지금 뭐, 가-, 요거는 패스. 아, 패스.
네.
아, 이 정도 패스한다.
네. 감자 정도는 크게 문제가 없으니까.
요, 요것도 당연히 빼야겠죠?
요거는 그래도 제로긴 한데 요거는 먹었어요.
드셨어요? 안 드셨어요? 아니, 저는 한, 아, 이거 못 드셨어요?
<laughs> 네.
그럼 저도 오늘 먹겠습니다. 지금 저 원래 안 먹는데 똑같이 먹겠습니다.
네, 이거 드셔도 되고. 네.
네.
네네.
네. 저 콜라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어요.
아, 그럼 아예 안 드세요?
원래 살이 잘 찌는 체질이라 먹으면 살이 찔 것 같던 약간 이 아, 압박감?
음.
이 중압감이 있어서 절대 안 먹어요. 운동 전에 이렇게 드셨다.
네.
이거는 무슨 메뉴인가요?
로스트 치킨.
아, 로스트 치킨.
요게 가장 괜찮은 것 같아서. 뭐.
이 빵은 뭔가요?
요게 허니오트? 빵은 뭐 어떤 걸 먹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.
빵이요?
네. 근데 저는 이게 맞아가지고 이거 굽는 것도 있는데 안 구워서 먹고 구우면은 너무 눅눅해져가지고 빵이.
빵 중요하지 않아요? 야채 다 넣고.
근데 저는 이제 오이를 잘 안 먹어서 오이는 안 넣긴 했는데. 예.
저도 오이 싫어합니다.
아, 그래요?
야, 얘도 이게 또 이게 이렇게 궁합이 맞네.
<laughs> 네.
어?
올리브는 좋아하진 않는데 뭐 좋다니까 그냥 뭐 sweet chili?
아, 오케이. 알겠습니다.
Sweet onion? 네, 요거 두 개 제일 좋아해요. 어떠세요?
맛있습니다. 좋아요, 원래. 그게.
아, 근데 운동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먹고요.
네. 근데 먹고
네.
식후 삼십 분 뒤에 드시, 운동을 하시나요?
넉넉하게 먹었을 때는 저는 한 시간 반이나 두 시간 이 정도 전에, 왜냐면 속을 좀 비우고 운동하는 걸 좋아해요.
어,
네. 이게
이것도 드셨나요?
어, 저도 네, 감자 정도는 뭐 운동하면서
감자튀김도? 케첩도 드셨나요?
일반 케첩을 안 먹고 사실 이제 이것저것 안 먹는 게 제일 좋긴 하죠.
네. 힘이 없잖아.
그냥 일관성 있는 식사를 제일 많이 하다가 어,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, 왜냐면 분명히 가능한 음식들이 있는데.
운동하다 그러면 닭가슴살, 브로콜리, 고구마, 감자, 끝.
네네. 무조건 먹으면 고구마. 네. 거의 비슷.
저염에.
네, 맞습니다.
그죠? 죽어요, 이렇게 먹으면. <laughs> 어.
사, 오 년 동안 진짜 염분도 안 먹고 그 식사를 계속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막상 하다 보니까 다 칼륨이 너무 많은 음식.
음.
이제 고구마도 고칼륨 음식이고 뭐 견과류도 그렇고 다 이제 칼륨이 높은 음식만 먹으니까 이게 운동 퍼포먼스가 안 나오더라고요.
아, 맞죠.
오히려 염분이 들어가도 운동이 너무 잘 된다. 그러니까 탄수화물이 적, 적어졌는데도 염분 좀 넣고 그리고 확실히 몸 펌핑이 좋아져요.
아, 당연하죠. 맞습니다. 맞습니다. 힘, 힘도 나고.
네.
야, 나 콜라 진짜 오랜만인데, 아, 이거 진짜.
아, 너무 맛있다.
<laughs> 네, 맛있죠.
너무 맛있어.
근데 엄청 철저히 관리하시는 거예요.
살이 금방 쪄요. 그러니까 이걸로 이거 먹으면 딴 거 맛있는 거 못 먹잖아요.
아,
다 먹으면 살이 다 금방 찌니까.
아,
그러니까 하나 정도 빼줘야 다른 거 살찌는 걸 먹어도 살이 덜 찌는 거죠.
네. 어,
전 그렇게 그런 식으로 좀 음식을 쪼개 먹거든요.
향은 최대한 안 먹는 게 좋아요.
맞아요.
네, 염증도 생기고 안 좋은 점이 너무 많으니까.
응. 근데 왜 드셨어요?
어, 제로라서. <laughs> 제로라서.
저도 예전에 촬영 전에 한 일주일 전부터 저도 수분까지 끊어봤었거든요. 수분까지.
아, 그죠, 그죠.
아, 근데 너무 목이 마른 거야. 배도 너무 고프고. 트레이너 형한테 전화를 했어요. 형, 나 너무 배고프고 목 너무 목말라. 어떻게 해야 돼? 그랬더니 형이 뭐라는 줄 알아?
네.
고구마 먹어.
그거 너무 많은데.
그쵸. 수분 더, 더 빨아당기려고 그 와중에 고구마를 먹으라는 거야.
네, 네. 뭐 선수들도 그런 방식으로 하는 최대한 수분을 끄고 탄수화물 로딩하면서 이제 물이 더 소비되게 만든 다음에 나중에 이제 딱 무대 올라가기 전에는 이제 당분은 소화가 되니까 이제 당분하고 뭐 그런 포도 주스나 이런 것도 마시고 그리고서 이제 딱 펌핑을 내면은 이제 몸이 쫙 올라오니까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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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렇죠.
어떻게 그렇게 했나 모르겠어요. 아, 저도.
<laughs> 우리 예전에 어떻게 했나?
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못해. 아니, 못해요.
<laughs>
운동하시기 전에 드시는 보충제. 저도 아직까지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꼭 먹는 것 중에 하나는 아르기닌, 제가 먹는 거. 그 다음에 부스터, 그 다음 비씨에이.
음, 그죠. 네.
요 정도인 것 같아요.
아니, 선수 치고는 엄청 많이 먹는 건 아니긴 한데 그냥 예전부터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먹는 거.
네. 뭐 비씨에이,
요거는 이제 비씨에이에이. 네, 요거는 이제 뭐 이제 좀 심장이 좋다 그래서 뭐 타우린하고, 요거는 아르기닌.
타우린, 아르기닌,
네, 요거는 글루타민 부스터인데, 네, 네, 네.
부스터. 요거를 다 같이 섞어서 한 번에 때려 드신다.
그렇죠. 운동 한 삼십 분 전에 먹고 근육 물을
요 정도는 꼭 드셔야 된다. 여기에 써져 있는 대로 그 스쿱 양대로 넣는 거예요.
뭐 제 마음대로. <laughs> 조금 더 넣을 때도 있고, 어, 오늘 좀 뭔가가 좀 부족한 것 같아. 아르기닌 좀 더 넣을 때도 있고.
야, 이건 좀 전문적인 지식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.
<laughs> 아르기닌이나 뭐 시트룰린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삼 그램, 이 그램, 삼 그램.
좀 더 넣는다. 그게 대한 제일 어려운 것 같아.
네.
그거 어떻게 삼분의 이 그램 어떻게 재요? 네.
이제 이게 여기 써 있어요.
써 있어요?
네.
한 서빙당 몇 그램이다 이게 나와 있어요?
한 서빙당, 그죠. 뭐 천 밀리그램당 그럼 일 그램이니까 그걸로 갖다가 한 서빙당 그러면 세 스푼 정도 넣고 이런 식으로.
아, 네. 아, 별로 어렵지 않은데 난 왜 이렇게 어렵게 느껴졌을까 지금까지?
네. 아, 좀 더 넣어도 돼요.
<laughs> 이렇게 심플한 얘기인데 왜 이렇게 나 어려웠을까? 난 너무 어려워가지고 나 이게, 이게 제일 힘들었거든요.
어, 네. 그냥 저 밥 숟갈로 먹은 적도 있는데. <laughs> 어, 그냥 대충.
어, 저는, 저는 그렇게 해요. 그냥 지금까지 대충 넣는데.
예, 예. 네.
이거, 이거 한, 한 스쿱, 한 스쿱?
요거 한 스쿱 더 넣으셔도 되고.
네. 이거 뭔데요?
이거 비씨에이에이.
더 넣어도 돼요?
예. 그럼 저도 맛있거든요.
너무, 너무 과용하는 거 아니죠?
왜냐면 이거 다 먹기 위해서 얘가 있어야 되거든요.
음.
<laughs> 맛있거든요.
맞아요. 음, 맞아요. 네.
한 스푼당 육 그램인데 요거 절반 정도만 넣으면 딱 될 것 같은데, 요 스푼으로.
네. 이거 잘 보네. 이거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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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몇인데요?
예. 한 삼천 밀리리터 맞추려면 요거 십삼 그램짜리.
이게 몇인데요? 이 스쿱이. 아.
예. 우선 제가 대충 한 삼천 밀리리터 맞춰드릴게요.
요 정도, 요 정도면 됩니다.
아, 뭐 프로 선수도 똑같구만. <laughs>
그날 기분에 따라. <laughs> 글루타민은 보통 십 그램. 네, 요거는 십 그램.
십 그램. 이 안에 스쿱이 있잖아요. 왜 근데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?
없어요.
이 안에 숨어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? 이 안에?
제가 아까 이거 다 뒤져해봤는데 없더라고요.
그래요?
네.
스쿱이 없는 보충제도 있어요?
요거 하고,
음, 네.
어, 얘, 너, 너도 되게 괜찮으시겠어요?
아까 넣었잖아요.
어, 이거 넣었어요? 아, 넣었구나. 어. 아니, 이게 좀 역해가지고 제가 넣기 전에 말씀드릴 거거든요.
넣었잖아요.
네. 한번, 한번 드셔보세요. <laughs> 여기 타우린 조금.
어?
음.
그건 뭐예요?
타우린.
타우린. 네.
예, 우리 뭐
이거 뭐야 이거?
얘는 이제 팩으로 돼 있어가지고 요거. 근데 요게 여기 어느 정도 이제 아르기닌이냐 여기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면 이거
어, 네. 이것도 운동 전 한 삼십 분 전에 먹어라.
저는 삼십 분 전에 먹는 걸 좋아해요.
음.
운동하면서는 딱 물만.
이걸 다 한 번에 때려 넣고요.
네, 드셔보시고.
제가 운동을 해보고 어떤 느낌이, 느낌이 얼마나 다른지 제가 낱낱이 제가 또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.
네. 배부르겠어?
아니, 이 안에 이제 카페인도 있는데 베타알라 이것 때문에 좀 맛을 배렸을 것 같은데 지금 맛있는데.
어? 저한테 일부러 장난치시는 거 아니죠?
아니 아니 아니.
코 막고 먹, 코 막고 먹어야 되네.
<laughs>
<laughs>
준비. 하나, 둘, 셋, 넷,
오케이. 오우.
이거는 그냥 농축유청.
그렇죠, 그렇죠. 농축유청.
네, 더블유피씨.
더블유피씨.
네.
이 프로틴을 먹었을 때 설사를 한다. 이런 사람들은 더블유피아이.
설사는
이거는 유당불내증이 없는 사람들이 먹는 거잖아요, 사실.
그렇죠.
그죠? 소화를 다 시킬 수 있는 사람들.
네. 카보가 있으면 카보 끝나고 나서 카보에다 글루타민하고 뭐 피에 탄수화물.
카보가 뭐예요?
원래 먼저 먹고 나서 프로틴을 좀 나중에 조금 뒤에 먹으면 훨씬 더 좋죠. 카보는 제가 뭐 특별하게 시합이 있거나 막 그러지 않으면 따로 안 챙겨 먹는데, 또 지금은 요렇게 그냥 거기다 글루타민 정도?
아, 네네. 아까 글루타민 아까 운동 전에도 먹었죠?
글루타민 저는 운동 전후 잘 때
아, 오케이. 아르기닌도 운동 전, 자기 전.
공복, 아침 공복 때도 먹고 운동 전 잠자기 전.
와, 돈 많이 벌어야겠다, 이거 운동하려면.
네.
돈 많이 들겠는데요?
어,
한 스쿱에 몇, 몇 그램이죠?
이게 삼십 그램인데 아니 이거는 원래 끝나고도 먹긴 하는데 얘 고기 들어가면 맛이
또 피씨엘 또 섞어요. 음. 이상했지, 걔 이상하죠?
네, 차라리 글루타민만 십 그램 정도만 따로.
그죠? 어, 그죠. 글루타민. 음. 글루타민하고 프로틴을 섞어서 먹으면 좋다.
네.
저는 이 요만큼, 물도 요만큼밖에 안 넣어요, 이것도. 보충제도.
아, 취향이죠.
괜히 이런 걸로 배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딱 성분만 딱 흡수하고 또 우린 또 뭐 밥도 먹고 해야 되니까.
<laughs> 네. 그렇죠.
네.
네.
마, 마시겠습니다. 네, 네.
맛있어요?
음, 일, 이십 분 뒤에 이제 운동 후에 먹는 음식.
식사. 제가 이제
바디빌더 할 때 최애 식단.
그쵸. 저한테 제일 잘 맞았던 식단.
진짜 이렇게 드셨어요? 싸, 싸 드셨어요? 어떻게 드세요? 아, 알겠습니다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흰 쌀을
아, 이거 좀 더 데울 걸.
너무 오랜만에 지금, 야, 이 고추장도 너무 오랜만이라.
거의 요 정도에서 나중에 저보다 조금 적은 양도 먹긴 했는데 음, 빠지더라고.
네.
여기 들어가는 게 뭐 물엿이 들어간다 해도 얼마 들어가는 거 아니기 때문에.
음.
어떠세요? <laughs> 근데 고기가 좀 질기긴 해가지고 안심이 지방이 다 제거가 되면 굉장히 고단백이에요.
음, 음.
근데 생물가가 어쨌든 빨간색 고기가 사실은 훨씬 더 좋은 역할을 많이 하니까 몸만 줘야 돼.
이게 뭐예요?
밀지 안심. 드실만 하세요?
아니요.
<laughs> 제가 입에 안 맞으시면.
음.
사실 기름을 시합 때 완전 배제하진 않아요.
좋은 지방이 들어와야 돼요, 몸에.
아니 뭐 어, 시합 지방 많이 빠지면 다 그렇긴 한데 음식 먹는 시간이 막 이거 이 식단 할 때는 되게 기다려졌어요.
음. 그게 사람마다 다 다른 거야. 난 쌈 싸먹는 거 싫어하거든.
아, 그래요?
네.
어.
전 고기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 근데 지금 난, 전 너무 힘든 거야, 지금.
<laughs> 그 대신에 이제 이런 식단 할 때는 diet를 좀 길게 들어가죠.
음.
길게.
음, 음,
네. 굶어서 빼는 게 아니라 소비를 만들어서 빼내는 게 훨씬 몸이 잘.
음. 우리 일반 사람들도 diet 이렇게 해야 돼. 급하게 보면 요요 금방 오고 힘들어.
네.
음.
꼭 안 되는 것만 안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방법을 좀 사는 건데 이거 밥을 좋아해가지고 웨이트 운동량 많고 웨이트량 있는 사람들은 저는 쌀밥 괜찮다고 생각해요.
음. 항상 밥이랑 같이 드세요? 어.
자연에서 온 비타민 그리고 부족한 거는 영양제를 좀 챙기는 게 제일 좋고 필요한 것만 성분 따로 챙기면 되는 거예요.
그럼, 음.
웨이트 하는 사람들은 B는 무조건 필요하니까
일단 비요.
근신경계 회복에도 도움이 돼요. 이러니까 이제 B는 기본으로 좀 B 복합제를 하나 먹으면 좋긴 한데 진짜 힘들어 보이긴 하시네요.
음.
<laughs>
왜, 왜 이렇게 오셨어요?
굉장히 신경 썼는데 <laughs> 적당히 잘 보이려고.
<laughs> 진짜 그 자리에서 구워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
근데 이게 진짜 굽자마자 먹으면 생각보다 맛있어요.
지금 거의 뭐 지우개 수준이니까 이빨 나가는 줄 알았어요, 지금.
<laughs>
이렇게 야채를 챙겨 드시는 걸 처음 봤어요. 브로콜리 아니면 토마토 아니면 끝. 이거 파프리카 정도면 끝.
맞습니다.
쌈채소까지 먹는 사람 처음 봤어요. 너무 신박했습니다.
먹을 걸 꾸역꾸역 찾는 거죠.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
네. <laughs>
<laughs>